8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포스트 시즌 1월까지 진행이 되는 팀리그가 되겠고요.
자, 이제 PBA 팀리그 2023-2024 시즌 성공을 기원하는 시타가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시타가 진행이 되겠는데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오늘 시타에는 PBA 중계의 환장의 짝꿍입니다. 네. 야계여 김현석 해설위원과 어젯밤엔 야구 여신, 오늘은 당구 여신 김선신 아나운서가 함께하겠습니다.
네, 김현석 해설위원과 엠스플 김선신 아나운서가 시타에 참여를 하게 됐네요.
네. 포메이션은 367인데요. 네, 야계여 김현석 프로가 네, 준비를 합니다. 네. 367
시타 번호는 3번, 6번, 7번.
준비. 아, 김선신 아나운서가 보기에 약해 보였나 봅니다. 네. 김선신 아나운서가 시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큐를 건네주러 왔죠. 김현석 해설위원이.
사실 김선신 아나운서는 그 큐를 잡은 게 한 3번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고요. 네. 김현석 해설위원과 김선신 네, 아나운서는 팀을 이루면 팀 이름이 단축이겠군요. 단축. 네. 갑니다. 367.
김현석 해설이 특별 지도를 1시간 동안 했는데, 자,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쏘았습니다.
오, 성공했네요.
오,
됐어요.
네.
됐습니다.
안 야기했어요. <laughs>
네. 아, 연습을 꽤 길게 하면서 결국 성공을 하는군요. 네.
좀 실패도 해줘야 좀 재밌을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텐데요.
네.
자, 종이 한 장 차이로 살짝 빗나가게만 좀 쳐다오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실수로 맞춘 거겠죠?
올 시즌 PBA 팀리그는 이 두 분 때문에 성공입니다. 성공이에요.
그렇죠.
네, 고맙습니다.
잘못 쳤는데 들어갔을 수도
시축을
네.
있습니다.
해주신 김현석 해설위원, 네, 그리고 김선신 아나운서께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네, 우리 엠스플 식구들 김현석 해설과 김선신 아나운서가 시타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내빈 여러분, 그리고 선수단, 그리고 김선신 아나운서, 김현석 해설위원 다 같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이 보고 있었기 때문에 긴장됐을 법한데요.
기념 촬영. 네. 네.
네.
<laughs>
어우, 성공을 하네요. 367.
저거만 집중적으로 연습을 했어요. 네.
그 덕분에 가운데 섰어요. 자, 선수단
본인이 더 놀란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여러분들은 테이블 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